도박해야지. 안녕하세요. 링크 드릴까요? 어차피 못 들어오실 텐데. 근데 지금 로블 서버가 이상해가지고 어차피 못 들어오실 텐데 들어올 수 있으면 들어와 보세요. 들어오네? 뭐야? 아, 이 서버 터진 거 고쳐졌네. 아, 페페야. <laughs> 아니, 나 모자도 사라졌어, 서버 때문에. 나 모자 어디 갔어, 모자 얘들아. 재설정하면 되나 이거? 야, 모자 어디 갔어요 님들아? 생겼다 모자. 와, 아케인 다크다. 하지만 바로 아, 내가 더 낫네. 아, 3천만 뭐야. 아, 혹시 천상의 물약 2 있는 사람 있나? 천상의 물약 2 있는 사람 있어요 혹시? 1은 안 구하시나요? 1은 어디다 쓰죠? 몇 퍼 올라가죠? 몇 퍼 1은? 천상의 물약 1은 몇 퍼 올라가? 아이 뭐해 에프라. 아, 나 운 줘 얘들아. 나한테 몰아줘 운. 천상의 2 있어요? 아, 뭐하냐 얘들아. 왜 이렇게 잘 뜨지? 페페야. 아, 웃어? <laughs> 페페 기강 잡아야겠다 이거. 저 뽑기 5,000번 달성했어요. 응, 나 42만 번이야. 43만 번이에요 저는. 선생님 저 천상의 물약 2 있어요. 진짜요 워터멜론님? 저 계정 좀 빌려주시면 안 되나요? 제가 좋은 거 뽑아드릴게요 진짜로. 제가 진짜 오늘 2억 5천만 분의 1 뜰 것 같거든요. 저 한번 믿어보시는 거 어때요? 사랑이 30살이잖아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대체. 저 20살이에요 님들아. 가짜뉴스 퍼뜨리지 마세요 님들아. 어? 아, 이거 스크루지다. 아, 끝났죠? 끝났다 얘들아. 나 뽑는다 얘들아. 스크루지! 아, 저 천상의 물약 2에서 천상에 나왔어요. <laughs> 아, 진짜요? 아, 아까 유튜브 보다가 천상의 물약 2에서 천상 나온 사람 봤는데, 그리고 대댓글에다가 이제 그걸로 다시 만드시면 되겠네요 키읔키읔 <laughs> 이라는 댓글 봤었음. 개웃기던데. 나 천상 2 있음. 진짜로요? 롤류님? 진심? 진심? 디스코드만 들어와가지고 인증 한번 해봐요. 구라임 너 밴. 구라치시면 밴입니다. 구라치시면 손모가지 잘리는 거 못 배우셨나요? 아, 나 아까 전에 bounded 하나 더 뽑았음 님들아. 나 bounded가 지금 6개예요. 이거 말이 돼요? Bounded 물약 안 나와요? Bounded 6개인데 이거? Bounded 물약 좀 나와줘 제발. 왜 안 나오는 거야 bounded 물약. 나한테 맡기면은 일단 무조건 1000만 분의 1 이상은 뜬다고 보장은 못해주지만 뭔가 뜰 것 같긴 하거든? 한번 맞고 믿겨봐 한번. 저 웃는 게 섹시하다고요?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 약물 있음 이러고 있네. 말을 왜 그렇게 해? 페페야. 물약이라고 해. 여기 미음약. 오호, 그게 더 이상한데 니스야? <laughs> 그게 더 이상한데? 그걸 왜 찌려? 오호, 미음약이라니. 아, 물약은 맞긴 한데. <laughs> 자, 천상 원을 대리뽑기를 맡기신다는 분이 있는데요. 천원 물약 3가 있으신 거죠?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은 님들아 할만하거든. 천상 원은 뭔가요? 10만 프로 증가요 확률. 이거 할만하지 않을까 얘들아? 야, 10만 프로 증가인데 10만 프로 증가 얘들아? 어때요? 천상 먹어서 aquatic 됐음. 아, 진짜요? 천상 원 물약도 제가 대신 뽑아드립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 좋은 거 뽑아드리겠습니다. 진짜 저 한 번만 믿어보세요 여러분들. 좋은 거 안 나와도 책임은 안 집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거 안 나와도 책임은 안 져요. 아시겠죠? 하지만 믿어보세요. 제가 좋은 거 뽑아드릴게요 진짜로. 여기 물약 있다고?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왜 미음약이라고 하는 거야? 물약이라고 안 하고. 오호, 좀 의도가 불순한데 이거? 와, 이 사람 뭐야? 1.1M 뽑았네. 잠시만요.
일단 보시면 이분은 스타크루즈가 있으시고요. 미정이랑 50만. 야, 그레이비티도 있으시고, 와, 아쿠아틱. 아, 나보다 좋은 게 없으시네 이분이. 저보다 좋은 게 없으신데 제가 오늘은 저보다 좋은 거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상의 물약 1이라 가지고 진짜 좋은 거는 뜰 수가 없거든요. 천상의 물약 2가 아니라 가지고 일단은 점프맵부터 깨겠습니다. 바로바로 갈게요 여러분들. 미정이 뜬다 한 표요? 에이, 어떤 날씨에 뽑아드릴까요? 잠시만 물어볼게요 디스코드로. 원하는 날씨 같은 거 있으세요 혹시? 근데 그 날씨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근데 비가 좋지 않나? 비? 비 오는 날씨 가능한가요? 그럼 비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네요. 그러면 비 올 때까지 뭐 하죠 그러면? 저희? glitch 때 하자고요? 그럼 오늘 방송 못 걸 수도 있는데요. 안 좋은 거 떠도 된다고요? 아, 일단 계정 주인분께서 안 좋은 거 떠도 된대요. 일단은 폭풍우 날씨까지 한번 기다려볼게요. 폭풍우 때 뽑으면 님들아 그거 나오는 거 아니야? 심해 사냥꾼 얘들아? 아, 오늘 진짜 좋은 거 한번 뽑아볼게요. 일단은 지금 눈 오고 있으니까 다음 날씨는 아마 비가 아닐까. 지금 하시죠? 아니요. 다음 날씨까지만 기다려볼게요. 다음 날씨까지만 기다려보고 만약에 비가 안 오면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멀 다음 거로 바로 가겠습니다. 노멀만 아니면 된다고 하시네요. 진짜 다음 날씨로 갈게요. 아하이, 조졌네 이거. 지금 갈까요? 지금 갈까요? 이거랑 이거랑 이거 세 개 빨게요. 지금 점프맵 먹고 제발! 아, 제발! 이거 bounded 아니야? 뭐야? 어? Bounded 어때요 선생님? Bounded skip 아니야 이거? 아니 이 사람 스킵해놨네 bounded. 아, 이 선생님 죄송합니다. 아, 지금 비야? 아니 뭐야? 아니 끝나자마자 비 오는 게 어딨어? 님들아 끝나자마자 비 오는데요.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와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아니, 놀리는 거야 지금? 아니 뭐야 이게? <laughs> 아니 뽑자마자 비 와요 님들아. 이거 뭐야 이게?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놀리고 있나봐 진짜로. 아니 뭐 말도 안 되는 일이야 이게. 하지만 메인 요리가 준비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이고 죄송합니다 계정 주인분. 진짜로 계정 주인분이 천상의 물약 1이라 가지고 그렇게 큰 기대치는 아니었어요. 1은 10만밖에 안 오르기 때문에. 어 뭐야 이거 뭐지? 폭풍우 아니야 폭풍우 얘들아 이거? <laughs> 폭풍우 빵! 첫 번째 계정 잘 있어라. 두 번째 계정 들어갈게요. 이 계정은 천상의 물약 2가 있고요. 야 뭐야 이 사람 잠깐만. 야 이거 왜 63개예요 이거? 잠깐만 이 사람 심상치 않은데? 잠깐만. 일단은 아우라 보관함이 63개입니다 여러분들. 가방 창고 왜 이럼 이 사람 이거? 일단 이분께서는 고인물이신 것 같고요. 좋은 게 스타크루즈 하나밖에 없으신 거예요 근데? 하데스 하나 있으시고. 아 이분도 천상에다 모든 걸 거신 분이네. 아이고. 일단 물약 인지 확인. 와 잠깐만 있어. <laughs> 있어요. 신승의 물약 2개랑 천운의 물약 8개 있는데요 님들아. 행운의 물약 500개. 일단 물어봤습니다. 안 좋은 거 나와도 재밌게 넘겨주실 수 있냐고 물어봤는데 일단 알겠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일단 사전에 물어봤고요. 일단은 제가 최대한 한번 좋은 거 뽑아볼게요. 무슨 날씨에 뽑아드릴까요? 비 올 때 뽑아달라고 하신, 바로 비 온다. 바로 간다. 바로 간다. 선생님 바로 갈게요. 비 온다. 야 지금 비 온다. 비 온다. 천운의 물약 먹고 자 갑니다 여러분. 천상의 물약 뽑을게요. 지금 갑니다. 제발. 아! 뭐야 이거 뭐야 얘들아? 뭐야?
Bounded 아니잖아 이거. 어? 황혼! 야, 황혼이면 나쁘지 않지? 아, 야, 잠깐만, 황혼? 아, 나쁜가 이거? 나쁘지 않은데 황혼이면은? 황혼 나쁘지 않지 않냐? 아닌가? 60만 분의 1. 아, 뭐 좀 아쉬운데 이거. <laughs> Bounded 안 뜬 게 다행이네. 와, bounded 떴으면 망했을 것 같은데. 와, 선생님 황혼 어때요, 황혼? 아, 뭔가 애매하긴 한데 황혼이면 나쁘지 않은데. 아, 잠시만 물어보겠습니다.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박수. 일단은 끝까지 한번 뽑아볼게요. 중간에 좋은 거 한번 뜰 수도 있으니까 나쁘지 않은데? 두 배 안 했으면 폭풍우였네. <laughs> 저도 천상 1 있는데 가능하신가요? 아, 저 주세요, 주세요. 준규님 보셨죠? 황혼 뽑는 거. 아, 저 믿어도 된다니까요, 진짜로. 디스코드 들어오셔가지고 인증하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근데 안 좋은 거 나와도 웃고 넘기실 수 있으신 분들만 지원해주세요. 정색 빨면서 막, 아니 사랑님 이러시면 어떡해요, 이러시면 안 됩니다. <laughs> 저도 곤란하기 때문에. 아, 뭐야, 언데드. 자, 일단 이분께서는 다 뽑았고요. 다음 계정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황혼 축하드리고 계정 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일단 이분은 좋은 게 좀 있으십니다. 뽑기 횟수가 220만 번이에요. 220만 번 님들아. 뽑기 횟수가 80개 뭐야, 80개. 근데 얘들아 이거, 아유, 좋은 게 많이 없으시네. 이분도 좋은 게 이거밖에 없으시네. 하데스 1000만 이상이 없으시네. 1000만 이상이. 200만 뽑았는데. 제가 오늘 좋은 거 한번 뽑아드릴게요. 비 올 때 뽑아달라고 하시고요. 비 올 때까지 기다려볼게요. 아, 비 온다. 자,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천운의 물약 1 빨아주고, 그 다음에 점프에 먹고, 천상의 물약 빨고 갑니다. 갑니다. 먹고 지금! 아! 아! <laughs> 망했다. 뭐냐 이거. 뭐야. 아, 아니 뭐야. 아, 이거 10만 프로가 안 올라가네요 님들아. 아니 이거 왜 7만밖에 안 나와요? 원래 10만 프로 아닌가요? 운이 좀 많이 안 좋나봐요. 아니 이건 천상 2가 10만 아닌가? 천상 2는 20만 아니야? 계정 주인은 웁니다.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 정도면 잘 나온 건 아닌데. 아예 안녕하세요. 그저 현틸러스라고 하시네요. 아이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계정 3개 천운의 물약 한번 써봤는데, 첫 번째는 바운디드가 나왔고, 두 번째는 황혼이 나왔고, 세 번째는 노틸러스가 나왔습니다. 다음엔 좀 더 좋은 거 한번 뽑아볼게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